네, 그래서 육 번에 이제 이 번이 잘못된, 아, 쏘리, 맞는 거고 삼 번에 이제 오류로 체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너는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니? 자, 문장 속의 문장이죠. 그죠? 뭔지 알고 있니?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 간접 의문문의 순서 의주동. 넌 이게 무엇인지를 혹시 알고 있니? 응, 나 알고 있어. 질문할 때 답변도 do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응. 자, 나는 그 역사 채널을, 그죠? 전에 그거에 대해서 나는 본 적이 있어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야, 너 이거 뭔지 알아? 어, 나 이거 알아. 나 예전에 이거 본 적이 있어. 예전에. 그러면은 뭐 한 적이 있다 없다니까 현재 완료가 어울리죠. 그러면 경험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세모. 그 다음에 오른쪽 십 번입니다. 자, 같은 거. 나는 그리스 음식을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대요. 자, 물어볼게요. 현재 완료의 종류? 여러분, 한 적이 없다. 그렇지. 그럼 이거랑 같은 거를 고르라는 거죠. 일 번. 여자는 가장 좋아하는 귀걸이를 잃어버렸대요. 그럼 지금도 없다는 거겠죠. 그럼 지금도 X니까 이건 정, 종류? 결과겠죠. 아니죠. 그러니까 일 번은. 이 번. 우리 가족은 사월 달부터 여기에 쭉 살고 있대요. 자, 제가 쭉 넣었을 때 말 되면 계속이라고 했죠. 삼 번. 우리는 우리의 점심을 방금 막, 방금 막 주문을 했다죠. 그러면 방금 완료한 거죠. 사 번. 남자는 세 번 정도 시애틀에 다녀온 적이 있다. 정답 경험이 되겠습니다. 오 번. 나는 육 년 동안 여기에서 근무를 쭉 해오다죠. 쭉 해오다 종류? 여러분, 계속이 돼야 할 것입니다. 됐죠? 십 번에 사 번 세모해 주시고요. 십일 번. 브라이언은 일 년 동안 플루트 수업을, 여러분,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해왔다.
해왔다. 그러면 계속이죠. 그러면 같은 거 고르는 거라는 거죠. 일 번. 우리 오빠는 창문을 깨트렸다. 지금은 창문이 없겠죠. 종류 결과가 되겠죠. 이 번. 얼마나 오랫동안 넌 영어를 공부해왔어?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영어를 공부해 본 적이 있어? 몇 번? 아, 쏘리. 얼마나 오랫동안? 오래라는 기간이 있죠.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넌 영어 공부해 온 거야? 종류 계속이 되겠습니다. 삼 번. 그들은 우리 강아지, 아, 미안해. 우리 자동차를 아직까지 수리하지 못했대요. 그러면은 수리하지 못했다니까 완성, 미완성의 정답 완료가 되겠죠.
사 번. 너는 지금까지 뉴질랜드에 방문해 본 적이 있니? 여러분, 경험이 되겠습니다. 오 번. 그들은 이미 모든 것들을 다 먹어버렸다. 정답, 방금 다 먹어버렸다. 완료가 되겠죠. 됐니? 이해되죠? 어, 십이 번에서 십삼 번 넘어갈게요. 자, 문법 틀린 거. 요거 혹시 틀린 사람 몇 번 했나요?
사 번이요.
네, 가볼게요. 우리는 우리는 전자레인지를 어저께 밑줄. 자, 봐봐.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구매해 오다는 건 이상하죠. 산 건 한 번에 샀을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여기는 단순 과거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면 삼 번을 한번 봐보세요. 나는 삼 일 전 동그라미. 여러분, 삼 일 전이면은 단순 과거죠. 근데 현재 완료 어울리지 않는다 했죠. 그럼 have를 삭제하고 fixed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니? 됐니? 오케이. 그래서 삼 번이 어법상 틀린 문장이고요. 그 다음 십사 번. 나는 내 돈을 모두 써버렸어. 그 나는 지금 당장 돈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러면 나는 내 돈을 지금 써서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부터가 아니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는 돈을 써버린 상태다. I have spent가 될 것 같습니다. 음. 현재 완료의 종류는 결과가 되겠죠. 오케이? 십오 번. 우리 할머니는 <laughs> 우리 할머니는 시작했어. 그러니까 저기 다른 저기 원장님네 반도 지금 뭐 애들이 뭐 안 해서 못 하거나 안 해서 지금 화나신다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화나고 여기도 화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빵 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두 개가 동시에 음, 그런 것 같아. 음, 느낌이. 우리 할머니께서는 요리를 시작하셨어요. 한 시간 전 밑줄. 그럼 이거는 과거죠. 근데 할머니가 지금도 여전히 요- 요리 중이시래요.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 시간 전부터 지금까지 쭉. 그러면은 한 시간 동안 요리를 하고 계시는 중이다. 그러면은 할머니니까 삼 인칭 단수 has. 음. 그다음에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인 거니까 has been, 진행까지 같이 가면 has been cooking. 이렇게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펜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써도 돼요?
괜찮아요.
그래? 어, 오케이. 그 다음 십육 번. 탐은 한 달 동안 인도를 밑줄. 무슨 뜻? 인도에 머물고 있대요. 인도 뭐 여행 중. 그래서 남자는 한 달 더 거기에서 또 더 있을 거래요. 그러면은 어 다음 달까지 괄호. 그 미래 완료 아니에요, 이거? 왜냐면 아직 다음 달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Tom will have 피피니까 stayed가 맞겠죠. 됐죠? 응. 세모 뒷면. 자, 십팔 번입니다. 만약에 내가 한 번 더 그 남자를 본다면 나는 아마 세 번 정도 그 남자를 볼 텐데. 자, 보- 봐봐요. 두 번 만난 거야, 지금. 근데 한 번만 더 만나면 세 번 되는 거야. 그럼 아직 세 번째가 아니잖아요. 그럼 미래가 포함이 되지 않을까요? 한 번만 더 만나면 그때 세 번째 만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여기다가 will만 넣어주면 되겠죠. 이해되니? 음, 오케이. 그 다음 십구 번. 자, 이거 무슨 문? 의문문. 그러면 주어가 먼저가 아니라 동사가 먼저 와야겠죠. have. 그죠? 그 다음에 주어. Have you ever cooked? 하고 뭐뭐를 spaghetti 마지막에 before. 됐죠? 음. 세모. 이거 뭐라고 했어? 그 해솔?
Have you ever before cooked
나 before이 가운데 들어왔구나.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십 번은 됐고 이십이 번. 이거 혹시 틀리신 분? 혹시 그 번호가 두 개 중에 하나 맞았을 것 같아서 몇 번 했어요?
일사.
십사? 오케이. 또?
일, 이요.
아, 그러면은 너희가 그렇게 반반 맞은 거거든? 그 왜 이거 두 개가 맞았는지 말해줄게. 밑줄. 한 시간 동안이죠, 여기. 한 시간 동안인 거는 여러분 기간이죠. 그쵸? 그러면 현재 완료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지 않니? 그리고 심지어 ing 붙었으니까 현재 완료 진행까지 포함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사 번. 내가 만약에 거기에 I got there. 그죠? 내가 갔는데 여자애가 이미 가버린 거야. 그러면 봐봐. 나중에 내가 갔겠죠? 나중에 갔는데 여자가 이미 먼저 가버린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여자가 가고 나중에 내가 간 거지. 그러면은 과거보다 여기는 더 과거니까 had 피피 맞지 않나요? 그쵸? 어, 그래서 이, 사 번 맞는 거고, 아까 일, 이 번, 일 번이랑 아까 다른 번호? 다른 번호. 일, 이 번 말고 또 이, 사였나?
일사.
십사? 그러면 일 번이 왜 아닌지를 말해줄게. 내가 지난주 금요일이야, 금요일부터야? 얘들아? 이거 부터죠?
별표. 일단 이거는 기간이거든요. for과 since가 나오면 기간인 거 아시죠? 그럼 지난주 금요일부터 나는 계속 아파 온 거고 지금도 아픈 거죠. 그러면 이거는 단순 과거니까 좀 어색하지 않니? 뭐로 바꾸면 좋을까, 얘들아? 지금까지 아프다. 응?
Is.
근데 금요일부터 지금까지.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Has.
Has가 아니라 have
브.
하고 been sick 이렇게 하면 맞을 것 같아. 됐어? 응. 세모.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줄리는 간 적이 세 번 있다. 자, 이거 사업 세 번 있죠? 그러면은 브라질에 간 적, 요거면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가버렸다가 아니라 다녀왔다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자, 줄리 밑줄 삼 인칭 단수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유지야? 해,
드. 드.
즈, S 음. 하고 뒤에는 been 하고 to Brazil. 그러면은 다녀와서 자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나 몇 번 갔다 왔는데 어, 이런 느낌. 세모. 그 다음 이십사 번. 만약에 컴퓨터가 고장난다면, 근데 밑줄 once more. 지금 괜찮아요? 어. 지금 세 번째 고장이 난 건데 한 번만 더 하면 네 번째래요. 그럼 네 번째 난 거예요, 지금? 아니죠. 아직은 세 번째인 거야, 얘들아. 그러면은 한 번 더 났다는 거는 요거는 미래, 미래를 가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여러분? 그러면은 어, 네 번째 고장일 것이다. 이 말을 요거 breakdown을 일단 will을 써서, 그죠? will 미래 완료 will have broken down four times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그죠? 세 번째 고장 난 건데 한 번만 더 하면 네 번째니까 아직 한 번 더가 안 일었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음, 좋아요. 이십오 번 가볼게요. 자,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우리가 도착했을 때 요거 괄호 그 콘서트는 이미 시작했다. 그럼 문장이 두 개거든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먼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은 콘서트는, 자, 여러분 도착이 먼저야, 시작이 먼저야? 그렇지. 그 다음에 나중에 도착한 거죠. 그럼 이거를 영어 시제로 바꿔보는 거예요. 자, 여기는 분명 과거일 거고 여기는 더 어, 나중에 도착한 거니까 도착은 이거겠죠? 근데 여기를 일, 이 번 나누고 싶어. 그러면 먼저 시작한 거니까 had가 들어가겠죠. 이해돼요? 그러면은 the concert had started already 하고 나중에 우리가 도착했을 때 when we arrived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됐니? 세모. 음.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이거 혹시 번호 뭐라 했어? 상준이?
삼 번, 오 번이요.
네. 유주?
이, 오.
이, 오. 해솔?
사, 오.
사, 오. 그러면 공통이 오랑 먼저 얘를 먼저 해볼게. 자, 우리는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대요. 그럼 현재 완료가 나왔다는 건 since부터 graduate. 우리가 졸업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대. 그럼 이거는 과거에 졸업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안 만난 거니까 현재 완료 나쁘지 않죠. 음. 만난 적이 없다. 현재 완료의 경험. 괜찮습니다. 오 번 맞고요. 그럼 사 번 볼게. 나는 몰라. 몰랐어. 뭐? 나중에 몰랐고 너가 너의 숙제를 했는지를 나는 몰랐대. 그러면 숙제를 먼저 했고 나중에 모른 거니까 과거보다 더 과거 had done 괜찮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사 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한 번 가볼게요. 나는 서울에 있을 거야, 아마. 뭐? 한 삼 년 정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내년쯤 되면 삼 년 차가 될 것 같아. 아직 이 년 차인가 봐. 그럼 이 년 차니까 더하기 일 했으니까 어 원래는 이것만 써도 되는데 일 년을 더 하면 삼 년 차가 되는 거니까 will have pp 미래 완료 나쁘지 않습니다. 그 정답은 삼, 사, 오였습니다. 세모. 이 번이 왜 아닌지 말해줄게. 나는 저녁을 먹었어. 뭘로? 너가 나를 불렀을 때. 그럼 봐봐. 너가 나를 부른 건 나중 일이죠. 그럼 저녁을 먼저 먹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부르다보다 더 과거니까 had가 맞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번은 had 피피가 정답이 되었던 겁니다. 오케이. 이십칠 번. 옳은 거 한번 골라볼게요. 이거 몇 번 했어요? 몇 번 틀린 사람들.
오예요.
못 풀었어.
아, 유주는?
이 번.
이 번. 그럼 너희가 이, 오 번을 공통을 보면 A, C, D. D가 공통이 나오거든요. 그럼 내가 D를 먼저 한번 해볼게. 옳은 거. 자, 내년쯤에는 여자가 가르칠 것 같은데요. 삼십 년 동안 수학을 가르치는 게 밑줄 내년쯤이래요. 자, 올해입니까? 내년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봐봐. 내년이면 올해가 아니기 때문에 미래 아니에요?
미래.
그쵸? 그러면 이거는 has been이라기보다는 will 들어가야 되고 will have been teaching이 되겠죠. 왜냐하면 내년에도 이맘쯤에 선생님이 수학을 가르치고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그 진행까지를 포함해 준 거야. 그러면 이거는 틀린 거죠. 왜? 내년이란 말은 현재 완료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D를 삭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오 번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D가 들어간 거 삼 번도 삭제할게. 그러면 일 아니면 사죠? 한번 그러면 공통의 비씨를 먼저 해볼게. A랑 일 번, 사 번. 자, B, C 간다. 남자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그죠? 열두 개의 트로피를 받아왔대요. 그럼 봐봐. 장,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받아온 거죠. 그러면 오늘날까지 열두 개 받은 거니까 현재 완료의 종류 계속이고요. 여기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삼인칭 단수니까 have가 아니라 has도 맞죠. 음. 그럼 B 들어가니까 C도 해볼게. 자, 그 여자애가 그녀의 그 다리를 다쳤었대요. had hurt 밑줄. 근데 여자애가 그 공연장을 또 나왔대요. 경기장을 떠나갔대요. 자, 그러면은 자, after 세모, 다치고 난 뒤에 경기장을 공연장을 나간 거죠. 다치고 나서 나갔대요. 그러면은 나간다는 게 과거니까 더 전은 대과거. 나쁘지 않지 않아요? 전후가 이해돼? 그럼 이거 맞죠? 그죠? 그러면 A 아니면 E에서 결판 나는 거야. 봐봐. A번. 남, 아버지는 아버지 키를 잃어버리셨는데 내가 집으로 왔을 때 밑줄? 내가 나중에 집에 왔나 봐요. 아빠가 먼저 잃어버렸겠죠. 그러면은 과거보다 더 먼저니까 더 과거 아니에요? 그러면 had가 맞겠죠. 됐니? 이거는 그러면 정답은 자동으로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니? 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 이해되실 것 같아요. 자, 이십팔 번. 몇 번 했어요?
삼.
삼, 또 사.
사 번이요.
삼.
어, 그러면은 여기가 좀 더 비율이 높네요. 그러면은 왜 네 개가 아닌지 말해줄게. 자, 요거 현재 완료죠. 너는 지금까지 무서운 꿈을 꾼 적이 있어? 꾼 적이 있어? have pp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거 종류 여러분 경험이죠. 이 번. 우리는 다음 주까지 괄호. 얘들아, 다음 주는 이번 주가 아니기 때문에 미래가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럼 미래 완료일 거 아니에요? 다음 주가 되면 우리는 아무래도 다음 주쯤에는 끝나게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음.
미래 완료죠. 그 다음 세 번째. 나는 지난주 밑줄. 얘들아, 지난주부터야 지난주야? 이 문장은? 그냥 그냥 지난주죠. 그러면은 계속 봤으면은 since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 한 번 본 거니까 이런 건 어울리지 않습니다. 뭐가 좋을까, 얘들아? 그냥 한 번 본 거야. 이게 맞겠죠. 그죠? 단순 과거. 그러니까 땡. 세 번째. 이 기계는 그것이 깨지기 전, 그것이 깨지기 전 몇 년 동안, 그죠? 이 기계는 작동이 되어 오고 있대요. 근데 깨졌다는 거 밑줄? 이게 나중이죠. 그러면은 깨지기 전부터 계속 이 작동되고 있는 거니까 더 과거 아니에요? 그러면 was broken과 had been working은 어떻게 된다? 상호관계 나쁘지 않죠. 먼저 작동하고 나중에 부러진 거니까. 음. 마지막. 영어 선생님께서는 뉴질랜드에 살고 계신다. 밑줄. 근데 이것이 before she came to Korea. 여자가 한국에 오기 전이래요. 그러면 밑줄? 한국에 오기 전, 한국에 먼저 나중에 왔나 봐. 이 번. 근데 그 더 전에 여기 산 거 아니에요, 뉴질랜드? 그러면 이거는 먼저 산 거니까 has가 오면 안 되죠. 뭐로 와야 돼? had로 와야지, had. 과거 완료가 와야지. 왜? 먼저 살고 나중에 한국에 온 거 아니에요? 응. 그럼 틀렸죠? 그럼 몇 개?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해됐니? 세모. 세모 해야 돼, 상준아. 어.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너가 오늘 밤 도착할 때 즈음에는 즈음에는 자, 도착했어, 안 했어? 얘들아.
안 해.
그러면은 오케이, 미래가 나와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손님들이 떠나갈 것 같다는 건 떠났다는 것도 아니고 떠나갈 것 같아 이거니까 틀렸고요. 뭐로 바꾼다? will만 넣어주면 되겠죠. will have left. 됐니? 세모. 그 다음 삼십 번. 남자는 천구백구십 년에 그 남자가 죽기 전에 자신의 자화상을, 초상화를 백 번도 아니야. 백 번보다 더 많이 그림을 그렸대요. 그러면은 돌아가신 게 나중, 돌아가시기 전에 그림 그린 게 먼저. 그러면은 과거보다 더 먼저니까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음. 오, 세모. 이해되니, 상준아? 음. 그 다음 삼십일 번. 그 무대는요, 우리가 티비를 켰을 때, TV 켰을 때 그 무대가 방금 막 끝났대요. 그러면 무대를 보기 전에 티비를 킨 거야. 그죠? 나중에 티비를 킨 거야. 그랬더니 이미 무대가 끝나버린 거죠. 그러면은 이게 먼저 아니에요? 그러면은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그럼 뭐로 바꾸면 좋을까?
Had.
그렇지. 뒤에는 똑같아요. Had just finished. 세모. 삼십이 번. 나는 어, 작년에 수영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데요. 밑줄. 작년부터라고 해야 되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작년부터니까 어떻게 돼? 이가 아니라 since가 되겠죠. 나 작년부터 수영하는 방법 배우고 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밑줄 내년까지 밑줄 내년이 아직은 아니죠. 그럼 미래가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아니라 여기 뭐 쓴다? 여러분, will을 쓰면 되겠죠. 이해됐어? 음, 세모. 마지막 삼십삼 번. 어, 테니스 게임이 나한테는 처음이 아니었대요. 나는 내가 너를 같이 운동하기 전에는 나는 더 전에 예전부터 몇 번이고 테니스 했었대요. 그 밑줄? 내가 너를 만났다는 게 나중이죠. 그러면 내가 너를 만나기 전에 내가 계속 연습했던 거니까 이게 먼저 아니에요? 그러면은 have가 아니라 뭐예요? 해솔이?
Had.
그렇지. 그럼 두 번째. 내년쯤에는 밑줄. 이거는 미래죠. 그죠? 근데 미래 플러스 내가 이제 계속 게임을 하고 있는데 내년쯤엔 아마도 삼 년 차 정도 하겠다. 지금 이 년 차인가 봐. 그러면은 과거부터 내년까지 포함하는, 즉 무슨 완료? 미래 완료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 미래 완료 아니잖아요. 이거 그냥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이잖아. 그죠? 우리 바꿔줍시다. 어떻게 바꾸면 된다? Will? 미래 완료.
Have played.
그렇지. 됐니? 됐니? 오케이, 세모. 자, 그래서 일 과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요거는 여러분이 잠깐 넘겨봐. 지금 어디까지 풀어져 있어? Check up. 여기 이십구 페이지까지 혹시 앞에 되어 있어? 틀린 것들 좀 있지? 그죠?
이거 숙제였어요?
여기 숙제 아니었어?
네.
그 뒤에가 숙제였죠. 리뷰 테스트. 아니, 이거는 그 더 전 거야. 더 전인데 너네가 안 했던 거야. 요거는 그 다음 거. 음, 음. 그러면은.